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부모님의 사랑을 이야기할 때 내리사랑이다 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 사랑의 방향이 정해져 있는 것이죠. 부모님으로부터 자녀에게 이르는 그 사랑은 물론 당연히 쌍방간이 있지만 그러나 그 사랑의 크기라고나 할까요? 부모의 사랑이 일방적인 것이죠. 자녀가 철이 들고 부모님을 향하여 의식적인 사랑과 섬김을 드리기까지는 참 오래 걸립니다. 어렸을 때 자녀가 부모에게 드리는 사랑이라는 것은 그냥 본인이 의도한 것보다는 그 존재가 주는 사랑이겠죠. 그렇지만 의식적으로 정말 그 순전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랑의 의도와 방향성을 가지고 하는 사랑은 부모님이 자녀에게 주는 사랑을 자녀가 이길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 내리사랑이라 하는데 그 크기가 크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은 돌아온 탕자에 대한 말씀인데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 아들이 사실은 오늘 읽은 본문에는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만 첫째 아들도 아버지와 함께 있긴 했지만 아버지의 마음을 잘 알지 못했죠. 그 사랑함을 잘 알지 못했습니다. 이 둘째가 철이 없어 본인이 가지고자 했던, 받게 되었던 모든 재산들을 미리 받아서 자수성가하겠다고 갔지만 결국에는 허랑방탕함으로 다 날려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는 어떠했는가? 그 자식을 보면서 아주 냉정하게 그래, 네가 실수하고 네가 망한 것이니까 그 책임을 져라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아버지는 자식의 생각과는 달리 훨씬 더 큰 사랑을 가지고 자녀를 기다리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보니까 20절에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둘째가 돌아가기로 결심을 한 것이죠. 아직도 거리가 먼데, 그러니까 집에서 이미 아직 집에 도착하려면 멀었어요. 그런데 이미 아버지가 거기 나와 있었던 것입니다. 이 둘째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죠. 다른 일을 하다가 둘째를 봤다, 이것이 아니라 아예 이 아버지의 마음은 이 둘째를 향해서 이미 나와 있었던 것입니다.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었다.
그래서 이 아버지의 사랑은 사실은 자녀가 둘째가 뭐 온다, 뭐 미리 소문을 들은 것도 아니에요. 이미 화랑방탕하고 어느 곳에서의 일종의 노예가 되어서 종이 되어서 소식도 끊어져 버린 그런 상황일 텐데 아버지가 그곳에 먼 데까지 나와 있었다는 것은 매일매일 그 자녀를 기다렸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가식적인 의도된 그리고 파악된 그런 상황이 아니라 사랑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이 자녀를 기다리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자녀가 그것을 알 수가 없는 것이죠. 자녀가 도무지 이 부모님의 사랑의 크기를 깨닫고 흉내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내리사랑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을 이 비유대로 우리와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로 생각을 해본다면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고 이야기하고 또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배워간다고 생각하고 또 신앙의 연륜이 길어지고 또 커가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잘 아는 것처럼 우리의 태도를 취할 때가 많습니다. 거룩한 모습을 취하고 또 말씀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고 또 찬송도 많이 부르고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마치 하나님을 정말 잘 알고 있는 것이냐, 우리가 마치 그 자녀가 나 아빠에 대해서 다 알아요, 부모님 날 얼마나 사랑하는지 다 알아요 이렇게 말할 때 정말 그것이 귀엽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정말 다 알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의 그러한 사랑 고백과 하나님을 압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사실은 상당히 미약하다라는 것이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반대로 마찬가지로 생각을 해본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이 우리에게 있음을 우리는 인정해야 될 것입니다. 제가 깨닫는다는 표현을 쓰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부모님의 사랑이 내리사랑이다, 더 큰 사랑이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알지 못하지만 인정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 크시다라고 인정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어쩌면 최대의 신앙의 고백. 하나님, 제가 정말 하나님 잘 압니다. 제가 정말 말씀 잘 알아서 하나님 완전히 압니다. 이것이 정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신앙 고백이 아니라 어쩌면 이것은 교만이고, 진정한 우리의 신앙 고백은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하나님, 제가 사실 우리의 지식과 지혜로 측량할 수 없고 알 수 없지만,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우리가 다 기록할 수 없지만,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들었으므로 인정하며 하나님 높여드립니다 할 수 있는 것이 어쩌면 자녀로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의 신앙 고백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아마도 나이 들어 또 그리고 우리가 주님 앞에 가는 날까지 아니면 주께서 오시는 날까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우리에게 그림자처럼 비춰진 또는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 부분 부분 알게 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고 자녀로서 고백해드리면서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노래해드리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전부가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녀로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결국에는 아버지도 그 자녀를 찾아서 그곳까지 찾아온 것이 아니었거든요. 결국에는 이 자녀가 해야 될 그런 의무라고나 할까요? 신앙적인 어떤 범주가 있다면 하나님의 크심과 하나님의 의로움에 완전히 만족시켜드릴 수는 없지만 그 자녀의 작은 뉘우침, 우리의 신앙적 고백으로 이야기한다면 회개가 우리가 할 수 있는 하나님을 향한 최고의 사랑의 고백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둘째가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갈 수 있게 된 그 용기가 무엇일까요? 그것이요, 결국 회개거든요. 보십시오. 17절에 보시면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이 아들이 무엇을 생각했냐면 아버지가 어떠한 분이신가, 우리 아버지가 가지고 계신 것들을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얼마나 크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시며 또 하나님이 그 위대하시고 크신 일로 우주 만물을 소유하신 그 주인으로서 그 권능으로 무엇을 하셨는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크신 권능으로 하신 일이 무엇인가? 우리를 위해서 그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크신 권능으로 하신 일이 그거예요. 그래서 이 아들이 그것을 생각을 하면서 18절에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이 결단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회개의 본질인 것이죠. 내가 아버지께로 돌아가겠다. 사실은 지금 민망한 상황이에요. 이미 아버지께로부터 받을 것은 이미 다 받았고 이미 그것을 다 탕진하고 소모해버려서 더 이상 자격이 없습니다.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요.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정말 염치 없고 눈치 없는 상황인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겠다, 돌아가겠다. 이것이 바로 회개의 본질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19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여러분, 이 결단이 그 기다리시는 아버지께로 그나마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 기다리시는 아버지를 만날 수 있는 하나의 기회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일상적인 삶 속에서, 우리의 일상의 신앙 속에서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우리가 모든 사람의 죄를 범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룰 수 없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회개함을 통하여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그 먼 데까지 나와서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으며 비로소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그러한 뉘우침, 돌이킴이 없다면 그것은 불가능한 것이죠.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결단하는 이 결단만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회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것을 다시 다 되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 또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열어놓으신 은혜임을 생각할 때 하나님은 오히려 이 비유에 나온 아버지보다 더 크신 아버지, 더 크신 하나님으로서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푸고 계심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저 이 아버지는 먼 데까지 나와서 아들을 노심초사 언제 올 것인가 기다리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시간과 장소와 그리고 우리의 자격까지 뛰어넘으셔서 친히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계시며 우리의 이 돌이킴, 뉘우침, 그리고 이 회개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주의 복음을 생각하며 주님의 십자가를 날마다 질 때 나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왕되심을 고백하면서 그 십자가를 날마다 질 때 주께서 그 백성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고 오히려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역사하심, 아버지의 기다리심을 드러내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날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 아버지 잘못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이 고백이 어쩌면 성인이 된 다음부터는 우리 입에서 좀 유아적인 발상으로 느껴지지 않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인생을 살아간다 한들, 나이 든다 한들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는 유아보다도, 아니 유아라는 말을 쓸 수 없을 정도로 우리는 미약한 존재임을 우리 주님 앞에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이 아들이 내가 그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다 고백할 때 돌아갈 수 있으며 그 아버지의 마음을 알 수 있고 또 회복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비로소 하나님 앞에 돌이킬 때에 우리가 매 순간순간마다 회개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힘입어 나아가게 될 때에 이 마지막 때에 우리 주님의 마음 깊이 깨달아 알아서 주를 위한 삶, 그 인생을 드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치의 은혜를 구하면서 나아갈 때 이때 우리가 구해야 될 은혜는 주님 진정한 회개를 주시옵소서라는 부르짖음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이 아들의 마음처럼 우리가 오늘 하루 주 앞에 기도하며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순간순간 회개의 마음 주시고 돌이키는 마음 주시며 그 아버지의 용서하시는 아버지의 마음 깨달아 알게 하셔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탕감받았음을 기억하고 그 사랑하심을 자랑할 수밖에 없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그로 인하여 이 복음을 증거하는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무엇이간데 이 지구상에, 아니 이 우주상의 먼지 티끌과 같은 자들의 회개와 기도를 들으시고 주께서 그 백성들의 돌이킴과 뉘우침을 기뻐하시나이까. 주님, 주님께서 선택하신 그 믿음의 백성들이 이 어그러진 세상을 바라보면서 이 세상의 그 아픔과 또 우리들의 일그러짐을 주 앞에 고백할 때 하나님이 없으시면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하게 되어질 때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가장 큰 영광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왔던 걸음 한 걸음만 돌아보면 아버지 하나님께서 두 팔 벌려 우리를 감싸주시는 것들을 알게 될진데, 우리가 교만하고 또 우리의 양심이 화인맞고 우리의 심령이 강팍하여 하나님 주님 앞에 겸손히 머리 조아리는 것을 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또는 회개한다 하면서도 하나님 입술의 고백으로만 끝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요. 주여, 단순히 그 한순간 회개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전인격적인 회개가 일어나게 하시고 주님 이 아들처럼 돌이켜 걸어가게 하시며 하나님 그로 인하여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늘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탕감받은 은혜를 깨달음이 없다면 어찌 그 사랑과 그 용서하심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 순간순간마다 주 앞에 기도할 때 우리를 만나주시고 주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도 우리가 매 순간마다 기도할 때 주님의 사랑을 회복하고 그 은혜로 인하여 우리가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